지나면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오, 깜짝이야, 씨. 이제 일어났어? 빨리 씻어. 현장 가야 돼. 늦었어. 오늘? 오늘 정의거래처 가기로 했잖아. 바닷가 앞에 있는 거. 얼른 준비해. 어, 왔어? 이거 먹어 일단. 밥 먹고 가자. 아, 이거? 아, 어제 통영 갔다 왔거든. 꿀빵이야, 꿀빵. 이거 아침 먹고 가자. 아. 아이씨, 슈퍼마리오라니. 아, 진짜. 이거 일할 때 입는 복장이야. 솔직히 이거 되게 불편하거든. 늘어나는 재질도 아니고 막 통풍이 잘 되는 것도 아니어가지고 좀 불편한데, 내 업체를 알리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복장이기도 하거든. 기억되기 쉽잖아. 청소도 좀 그런 게 난 필요하다고 봐. 마리오는 좀 너무했다, 씨. 커피 하나 마시러 가자. 아, 내 입맛이 좀 고급이어가지고 난 이거밖에 안 먹어. 안녕하세요. 어, 사장님, 이거 제, 제 업체인데 이런 편의점이나 이거 혹시나 사장님 주변에 네. 있으시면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한번 알아봐 주세요. 네. 사실 좀 민망하지. 나는 진짜 사람들 눈치를 좀 많이 보는 편이어가지고 싫어하는 그 눈빛, 잡상인 쳐다보는 그 눈빛, 아, 그게 좀 싫어가지고 안 하려고 했는데 안 하면은 누가 나를 알려줘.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일이 없는 거는 부끄러운 게 아니라 일이 없는데 가만히 그냥 기다리고만 있는 게 있으면서 불평불만만 하는 거, 그게 난 더 부끄러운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이제는 그래도 좀 최대한 용기를 내가지고 알리려고 하지. 가자 이제. 현장까지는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려. 화이팅해. 아, 화이팅 하자. 음. 나는 또 돈 벌러 가야 돼. 애들이 날 좋아해. 근데 벌써 저기까지 갔다 해도 나는 신경 안 써. 잃고 당장 내일 죽는다 해도 이상할. 아, 그 내가 어디서 들었는데 노래 듣는 게 되게 중요하대. 발라드 노래는 대부분이 막 울고 있잖아. 어디로 가야, 그런 노래를 들으면은 그 노래에 맞춰서 기분이 변하더라고. 원래 힙합 음악을 좋아하기도 하고 힙합 음악을 들으면 좀 더 자신감이 뿜뿜하고 내가 스웩이다 이, 이 스웩이들아. 도착했어. 여기가 오늘 청소할 현장인데 유리가 되게 많은데 이걸 한 번에 다 닦진 않고 그러니까 이제 나눠서, 아무래도 여기는 이제 ocean view 카페다 보니까 유리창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곳이야. 그래서 원래 저기 위에 같은 경우에는 스카이를 타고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칠 미터 카본 폴대로 스키지에도 청소가 가능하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일 층 이 점 사 미터 폴대 가지고 할 수 있는 곳들을 찾아가지고 청소를 할 거야.
아, 멋지긴. 아, 다 하는 거야, 다 하는 거야. 아, 가자 가자. 아이씨. 내가 여기 분명히 얼마 전에 닦았거든? 얼마 안 됐는데 <laughs> 벌써 더러워졌어. 글라스킹을 주로 써. 카페가 view가 좋아야 또 장사가 잘 되거든. 장사가 잘 돼야 내가 또 먹고 살아요. 아, 이거? 아, 이건 한 두 번 정도 해줘. 왜냐면 여기 전기거래처이기 때문에 스키지 한두 번만 해줘도 깨끗해져. 어. 폴대를 풀지 않고 바로 다음 거. <laughs> 맞아. 원래 보통 이렇게 청소하고 있으면은 커피를 좀 주시긴 하는데 모르겠다. 일도 안 하고 커피를 벌써 바라고 있어? 하, 씨. 이런 구석에 놓칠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이거를 극세사 걸레를 걸고 실리콘 옆에 쓱 닦아줘. 아, 유리창 청소? 나 근데 진짜 재밌는 것 같아. 물론 돈 벌려고 하는 건 맞는데 진짜 이게 나한테 그냥 좀 재밌어. 더러워져 있던 게 막 깨끗해지고 투명해지고 하면서 그런 거를 보는 게 솔직히 너무 재밌어. 근데 또 한편으로는 힘들기도 해. 이거를 사람들한테 알리는 그 과정, 그게 난 좀 힘들어 요새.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거를 계속 하는 이유는 뭐냐면 처음에 딱 하기가 어려운 거지. 딱 한번 해놓잖아. 그럼 사람들이 또 연락이 와. 왜? 이 깨끗해져 있는 이 유리를 거의 사람들은 처음 보거든. 우와, 이렇게 깨끗해지구나. 근데 거기서 이제 조금 조금씩 더러워지잖아. 그러니까 그러면 당연히 바로 나한테 또 전화가 와. 내 마음 같아서는 한 달에 한 번씩 청소해주고 싶지. 소비자 입장에서는 또 그렇지가 않은 거야. 일 년에 한 번씩 오는 경우도 있고. 온다는 것 자체가 난 너무 고맙고 감사한 거지. 내가 인내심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할 수 있다면 꽤 괜찮은 직업이 될 수도 있겠다. 여기는 지금 직원분들이 쉬는 공간이거든. 그래서 지금 좀 민망하거든. 일단 일하고 올게. 아니 아니 유리창 청소가 부끄러운 게 아니라, 아, 뭔 말인지 알잖아. 왜 그래? 아, 진짜. 아.
고생했어. 아, 쉽지 않다. 이거 먹으면 키 커. 왠 줄 알아? 키 커봐. 이거 하나 먹어. 그렇지. 어, 거의, 거의 혼자 다녀, 나는. 생존이라고 형님, 동생 팀이 이렇게 있는데 총 여섯 명이 있거든, 나 포함해서. 그 중에서 형님들이 큰 현장을 잡거나 그러면은 이제 같이 들어가서 청소를 하고, 그게 아니라면은 거의 대부분이 혼자 하거나 아니면 나 혼자 힘들겠다 그러면 이제 한 분 정도, 두 분 정도 이렇게 불러가지고. 외롭지. 외로워. 이 청소가 소자본창업, 뭐 직원 없이 이런 메리트를 느끼고 많이들 들어오신다고는 하는데, 사실 나도 뭐 그거에 대해서 메리트를 어느 정도 느꼈기 때문에 나도 들어온 거긴 한데, 내가 이제 혼자서 한 이 년 정도 해보니까 그, 아, 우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눈에 못 들어가지고. 인스타 이런 거 보면은 젊은 친구들이 동업을 하는 걸 내가 봤거든? 한편으로도 되게 부러워. 부러우면서도 또 걱정되고 괜한 오지랖인 거지. 아. 물론 이제 혼자 하면은 돈은 자기가 더 많이 가져가겠지. 근데 이제 그런 말이 또 있잖아. 빨리 가려면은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은 같이 가라. 어? 또 그런 말이 있잖아. 근데 또 같이 가는 것도 이게 또 합이 잘 맞아야 돼. 나는 부산으로 가고 싶은데 누구는 또 서울로 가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이 동업하기 전에 너의 목적지가 뭐야? 얘기를 해보고 맞으면 갔으면 좋겠어. 근데 사실 방향성이라는 게 난 좀 웃긴 게 있잖아. 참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하네 오늘. 이 목적지라는 게 정했다고 해가지고 과연 계속 그 목적지로 설정이 되느냐. 일단 적어도 난 아니거든. 왜냐면 나도 생각이 하루에 몇 번씩을 바뀌어. 아, 이거 해야겠다 하다가 한 삼십 분 뒤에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동업이 참 힘든 이유가 난 그건 것 같아. 사람이 완벽하지가 않잖아. 주변에 그런 들리는 소리들. 야, 유리창 청소는 돈 얼마 못 번대. 요새는 바닥 청소가 떠. 바닥을 해야 돼. 막 이런저런 얘기들을 들으니까 나도 막 이제 혼동이 오는 거야. 나도 지금 유리창 청소를 하고 있지만 내가 티를 안 내서 그렇지만 나도 굉장히 이 혼돈이 엄청나게 오고 있다고. 근데 그 흔들린다라는 게 절대 난 나쁜 게 아니라고 생각해. 견적 하나 보러 갈 거야. 근데 이거는 유리창 청소 아니고 계단 전기 청소를 의뢰하셨어. 이제 보고 할 수 있으면 진행하고. 왜 안 먹어? 맛 없어? 나 다 먹는다. <laughs> 모르겠어. 아, 견적을 한번 얘기를 해보고 아예 오케이가 되면은 할 것 같아. 근데 아, 잘 모르겠다. <laughs> 일단 뭐 좀 찾으러 가자. 아, 이거는 그 유리창 청소 할인권 만들어 봤는데 <laughs> 일단 가서 한번 보여줄게. 이건 이제 이십 퍼센트 할인권인데 그 기간 안에 사용을 해야 이제 이십 퍼센트 해준다. 네, 이거를 만든 이유가 뭐냐면 그냥 좀 더, 어, 땡기는 거지. 이걸 안 썼을 때 뭔가 손해보는 느낌도 주면서 아, 유리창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게끔 해봐야겠다. 근데 뭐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해보는 거지. 이거에 대한 효과가 많이 괜찮다 그러면 나도 후기 리뷰를 쓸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볼게. 그냥 다음에 또 보자.